나는 내가 그렇게 막 애교가 이렇게 덩어리인지 잘 몰랐어. 아주 애교 덩어리더라고. 애덩. 아유, 잘 먹었다. 우와, 예쁘다.
나는
어디래요? 어디를 가더래요?
아, 그거다, 그거다.
내도 괜찮더라.
<laughs> 무섭잖아! 왜?
들어.
아, 좀 그러지 마. 왜?
뱃속이 그런가?
이걸로 사는 건데? 내가 주문한 거. 나왔다. 이거 하나씩 먹어. 대신 내가 가운데.
아, 근데
겁내지 말자. 어차피 한맛 하고 마는 건데. 그럼 난가?
형이네.
아, 나다. 나 꼴등이다. 두고 봐. 아, 유타 몰락의 기회였는데. <laughs> 그걸 대기율이라고 해. <laughs> 기대된다. 아, 진짜 짜증나.
빨리
막 잘했다. 자니 저라, 자니 저라, 자니 저라.
오늘 재현이 형이
과연?
아니.
1.5972 3등, 4등은 201.
그런 진정한 프로는 그런 걸 탓하지 않아.
나 도영이 때문이야. 나 프로 아니야.
야, 게임 나 잘해. 뭔 소리야. 형 걱정 마. 내가 다음에 이겨줄게. 다음에 게임할 때 무조건 나랑 같은 편 해. 내가 이겨줄게. 오늘 처음 잡았어, 나.
믿을 수 없어.
응? <laughs> 너 근데 똑똑하다.
당연히 그래야지.
그런 생각도 안 해? 내가 소문 내줄 테니까 걱정 마. 끝이에요.
두부전골 하나. 메뉴 하나야? 너네 메뉴 하나야?
네.
곤드레 밥 하나랑?
네. 나 이거 준비할게. 이훈이, 희훈이. 분위기 험하게 만들어봐. <laughs> 그래서 틀리는 거 있으면 바로 얘기해줘, 알겠지? <laughs> 알겠지?
바로 얘기해줘.
알았어. 와. 해찬이는 여기가 숙소예요. 수영장 있는 숙소요. 수영장! 아, 나
와, 야, 도영아. 너 수영하고 싶다고 했잖아.
수영장 있다. 홀리.
아, 지금 빠질게!
도영 입수!
자, 가실게요.
잘 잤어? 아, 너무 잘 잤어.
아니면 여기야.
아니 근데 그 한 명은
해찬이 왔어요.
떴다. 아, 참았다.
자리?
아, 좋아. 나 이쪽.
네.
귀여워.
아야야, 너무 귀여워. 야야. 아, 뭐하지? 딴 사람들 안 들어오지? 응, 여기구나. 입.
손. 잘했어.
나도 너무 배고픈데.